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 중구 운남동에 왔습니다. 네, 이 길로 해서 들어왔고요. 이제 그 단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여기를 보면은 여기 단지들은 평수가 이렇게 다 크고요. 예, 올라가는 길이 여기인데, 예, 산 밑에 저렇게 있습니다, 집이. 근데 가구 수는 많지는 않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평수들이 다 큽니다. 이렇게. 예, 여기는 전원마을을 분양하면서 택지 조성할 때 분양 평수를 다 이렇게 크게 한 것 같아요. 예, 지금 보이는 이 집입니다. 근데 여기 양사면으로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집 뒤쪽 북쪽으로 남측이고요. 도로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 집의 위치가 이렇게 도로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다음은 이렇게 저 끝까지 둘러쳐져 있고요. 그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집 앞에는 저렇게 어린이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는 또 교회가 이렇게 있고요. 예, 이게 북쪽이거든요. 북쪽인데 뒤에는 이렇게 산입니다. 근데 북쪽에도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집입니다. 예, 들어가는 현관은 이렇게 해서 들어가나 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돌을 이렇게 이쁘게 정원을 엄청 잘 꾸며놨네요. 이렇게 해서 집 입구로 들어갑니다. 집 입구의 거실 방향은 남향입니다. 남향, 서향, 북향, 동향 뭐 다 창은 많이 잘 뚫어져 있습니다. 예.
예, 일 층, 이 층 주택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가 인천광역시 중구 운남동 사백칠십육 다시 이십구 번지입니다. 예, 그리고 토지 면적이 이백사 점 사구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육십일 점 팔칠 평입니다. 예, 소나무들 좀 보세요. 잘 가꿔져 있는 집이죠. 예, 여기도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예, 일 층, 이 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게 도시가스는 아직 안 들어오고요. 엘피지 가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엘피지 통이. 예, 저렇게까지 올라갑니다. 뒤쪽에, 집 뒤쪽에 이게 도로입니다. 북향 쪽에 있는 도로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네, 여기가 운남동 사칠육 다시 이구야. 일 층이 어, 안방, 거실, 주방, 식당, 현관, 욕실 두 개, 테라스 두 개, 다용도실, 드레스룸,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게 삼십팔 점 이오 평이고요. 사용 승인이 이천구 년 십이월에 난 겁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집 옆에는 아직 택지 조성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직 집을 안 짓고 있는 곳이네요. 네, 이 층이요. 방 두 개, 욕실, 다용도실, 응접실, 발코니, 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게 이십일 점 칠삼 평이고요. 그리고 또 오마, 오두막이 있습니다. 일 점 팔구 평이 있는데, 아, 여기 오두막인 것 같습니다. 네, 저 앞에 보이는 게 이게 오두막 같습니다.
네. 남동향인 것 같는데 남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양사방으로 이렇게 창이 굉장히 잘 뚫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는 석축이 이렇게 높습니다. 높낮이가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오두막이 이렇게 있고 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일반 철골 구조, 철골 조지붕 이층 건입니다. 예, 치장 벽돌 쌓기로 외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사이딩 판넬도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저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왼쪽은 치장 벽돌 쌓기고 오른쪽은 사이딩 판넬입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실 설비는 되어 있고요. 제시외 건물 목조 오두막이 소재합니다. 이 오두막입니다. 그리고 대항력 없는 임차, 임차인이 한 명 있습니다. 주인 세대가 사는 것 같기도 한데요. 예. 아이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잘 갖고 놨습니다. 예, 텃밭도 이렇게 있고요. 예, 저렇게 마당이 보이죠. 닭도 키우시나 봅니다. 꿀 소리가 나네요. 네, 여기 주변 환경이요. 어, 인천광역시 중구 운남동 소재 인천광역 중구청 제이 청사 북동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변은 단독주택, 임야, 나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교통 상황은 보통이고요. 형태 및 이용 상태가 남상향의 완경사지에 평탄 조성된 사다리형의 토지입니다. 네, 북서측, 남동측, 그리고 남서측 노폭 약 오 미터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요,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이렇게 바로 산입니다. 산이 이리 둘러쳐져 있는데 여기 지금 택지 조성만 되어 있고, 예, 집을 아직 안 지어진 곳이 있습니다. 꽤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오른쪽도 보시면 예, 전원주택 부지를 분양한다고 써져 있거든요. 예, 보시면 여기도 평수가 꽤 큰 곳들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아직 분양이 안 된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뒤로는 바로 산입니다. 이렇게. 예, 이, 이 길로 해서 들어왔고요. 이 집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오억 천에 거래된 사례가 있네요. 그리고 그 바로 앞집이 십구 년에 오억 육천, 뒤에 또 옆집이 육억 이천, 이천이십삼 년에, 그리고 왼쪽에 보면 이천이십 년에 육억 구천에 매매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보니까 토지인 것 같습니다. 이 길로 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맨 끝집입니다. 요 뒤에도 도로가 있고 여기도 토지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 이 정도의 세대수만 있는 곳입니다. 네, 물건지는 여기인데 여기 인천광역시 중구청이요. 여기서 한 삼, 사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영종하늘 신도시고 여기도 아파트가 있고 요 뒤쪽으로는 보면 예, 산이 있- 네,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여기는 영종도이고 공항 신도시입니다. 그리고 부천시청, 인천아시아드주 경기장, 인천광역시장, 미추홀구, 그 다음에 남청라입니다.